안녕하세요. 하늘풍력입니다. 오늘은 이노텍 소형 송풍기 TB-B115F 고온용 송풍기 하나를 소개시켜 드릴게요.
제품 사양 보겠습니다. TB B115F는 B115랑 사양이 똑같은데요. 220V에 60Hz로 쓰고요. 전류는 0.31A, 극수는 2극, 소비 전력은 69W, 최대 풍량은 300세제곱미터 per hour, 정압은 37mmAq, 363PA, 회전수는 3070, 소음은 71dB 정도 되고요. 중량은 2.6kg 정도 됩니다. 치수 한번 볼게요. 치수는 가로 길이는 191mm, 세로는 브라켓까지 180mm고요. 그냥 송풍기 자체로는 165mm가 되겠고요. 흡입구와 토출구는 100파이 덕트를 쓰시면 돼요. 고온용으로 쓰실 때는 알루미늄 자바라를 쓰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T 연결해서 송풍기와 잘 마감을 해서요. 덕트를 잘 연결해서 송풍기에 연결합니다. 스텐밴드로 잘 조여가지고 해주셔야지 빠지지 않고 압력이 있기 때문에 그냥 꽂아서 쓰실 수는 없고요. 스텐밴드나 아니면 은박 테이프 같은 걸로 좀 많이 싸주셔야지 그 압력을 잘 견딜 수 있습니다. 소음 정도를 한번 또 확인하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이건 뭐
바로 옆에서 나는 소리는 아니고 밖으로 환풍기를 베란다 쪽으로 뺀 상태라, 자, 소리 한번 들어보실게요. 고기 굽는 소리와 함께 송풍기에서 흡입하는 소리도 좀 들어보세요. 창문 앞쪽에서 나는 소리만큼은 아니지만 그래도 약하게 우리 주방 후드 틀면 나오는 소리 정도, 그 정도는 좀 들리는 것 같아요. 저 보이시죠? 저기 연기가 흡입되고 있는 부분이거든요.
즐거운 홈파티가 끝나시면 자바라는 고이고이고이고이 잘 접어서 박스 안에 보관하시고 나중에 또 쓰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영상이 우리 고객님들 제품 구매하시는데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제품에 대해 궁금하신 점이 있으면 언제라도 전화주세요. 031-415-1250, 031-415-1250입니다. 하늘풍력이었습니다.